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 피의 다이아몬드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다이아몬드가 불행하다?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다치거나 죽거나 불행하거나 그러면은 과연 다이아몬드를 다들 좋아하실까요? 유럽의 사 대 피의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피렌체 다이아몬드. 피렌체 다이아몬드는 백삼십이 캐럿, 무려 엄청난 큰 크기의 다이아몬드죠. 인도에서 최초로 발견되었고 십팔 세기에 포르투갈 군대에게 빼앗겼다고 합니다. 당시 오스트리아 여제인 마리나 테레지아에게 넘어가서 이 딸인 마리 앙뜨네아트가 잠시 소유하고 있다가 프랑스 혁명으로 단두대에서 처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나폴레옹에게 넘어갔는데 이 과정에서 로마 제국이 몰락하고 또 부르봉 왕가가 또 몰락하고 마지막에는 나폴레옹 제국도 몰락했다고 합니다. 이 피렌체 다이아몬드 가지고 있는 왕조나 제국이 다 몰락했다고 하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저주받은 다이아몬드네요. 이후에 헝가리 제국의 엘리자베스 왕후에게 넘어갔는데 이 왕후는 피살이 되고 이 왕조도 몰락을 하고, 이 오스트리아 제국의 시시 황후 손에 넘어갔지만 역시 이 왕후도 피살이 되고 오스트리아 제국에 몰락하면서 자취를 감췄다고 합니다. 피렌체 다이아몬드는 이 소유자나 왕국을 몰락시키는 어마어마한 저주의 클래스를 보여주는데, 왕가 몰락의 보석이라고 불리는 이 피렌체 다이아몬드는 사 대 다이아몬드 중에 유일하게 사라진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남미에서 새로 가공되어서 팔렸다는 게 가장 유력한 소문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다이아몬드는 상시 다이아몬드, 오십오 점 이삼 캐럿이고 역시 인도에서 발견이 되었고 천오백칠십 년에 프랑스 대사였던 니콜라 아드레 드 상시에게 판매되어 상시 다이아몬드 이름이라고 받았다고 합니다. 아, 상시가 이름이구나. 영국으로 넘어간 상시 다이아몬드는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일 세에게 또 판매가 됩니다. 천육백사십구 년 영국의 왕 찰스 일 세는 청교도와 싸움에서 진 후에 참수를 당했고, 천육백팔십팔 년 영국 왕 제임스 이 세는 명예혁명으로 폐위된 후에 영국에서 쫓겨나 프랑스로 망명된 후에 마리 앙뜨네아트가 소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마리 앙뜨네아트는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서 또 단두대에서 처형이 됐고, 이 프랑스 혁명 기간 동안 도난당했다가 천팔백이십팔 년에 발견되어서 러시아의 로마노프 왕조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 러시아 혁명으로 인해서 로마노프 왕조는 몰락을 했지요. 역시 몰락, 처형. 이후에 천구백육 년에 윌리엄 월도프가 구매하고 그가 죽고 난 후에 아내인 낸시 애프터가 루프브 박물관에 기증했다고 합니다. 이 상시 다이아몬드 역시 소유하고 있는 왕조를 몰락시키거나 멸망시키는 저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혁명, 프랑스 대혁명, 그리고 러시아 혁명, 세계 삼 대 혁명의 그 능력을 기부한 다이아몬드계의 혁명가라고 해서 혁명의 보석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세 번째, 리전트 다이아몬드. 화이트 다이아몬드네요. 백사십 점 오 캐럿이고 굉장히 큰 다이아몬드죠. 또 역시 인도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 천칠백일 년에 인도의 크리스탈 파티알 광산에서 한 노예가 사백 캐럿의 다이아몬드 큰 원석을 발견했고, 자신이 승선한 배에 선장과 반띵하기로, <laughs> 그때부터 반띵이 나왔구나, 반띵하기로 했으나 선장이 다 가지고 싶은 마음에 이 노예를 바다에 던져서 살해했다고 합니다. <gasps> 역시 욕심이 화를 부릅니다. 이후 보석상에게 판매했다고 합니다. 이 노예를 살해한 선장 역시 리전트 다이아몬드를 판매한 후에 정신 이상 증세를 일으켜서 자살했다고 합니다. 주인의 복수를 이룬 이 리전트 다이아몬드는 주인이야? 노예가?
먼저 발견했으니까.
어허. 이 리전트 다이아몬드는 천칠백이 년 마드라스 총독이었던 토마스 피트의 아들인 로버트가 보석상한테 지금의 백사십 점 오 캐럿의 brilliant cut으로 가공을 했고 천칠백십칠 년에 프랑스 공작 오를레앙 필립 이 세에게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루이 십사 세에게 십육 세 대관식 왕관에서 사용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루이 십사 세는 천연두로 사망을 했고 이후에 마리 앙뜨네와트에 넘어갔다고 합니다. 또 마리 앙뜨네와트. 역시 마리 앙뜨네와트는 단두대에서 처형이 되었죠. 상시 다이아몬드와 함께 프랑스 혁명 기간 동안 도난당했다가 어느 다락방 지붕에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에 나폴레옹에게 넘어가서 그 칼자루 장식으로 쓰이다가 나폴레옹이 죽고 그의 아내인 마리 루이스가 다시 프랑스로 반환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루브르 박물관에 기증이 됐다고 하고요. 이 루이 십사 세부터 십육 세까지 왕관에 들어가는 보석으로 쓰여졌다고 해서 왕관의 보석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호프 다이아몬드. 호프 다이아몬드 너무 유명하잖아요. 호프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 사십오 캐럿의 호프 다이아몬드. 너무 유명해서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아는 이 호프 다이아몬드는 희망을 뜻하고 맑은 아름다운 이름과는 달리 사 대 피의 다이아몬드 중에 가장 유명합니다. 기원전 사 세기경에 인도의 농부가 가장 먼저 발견을 했고 그 지역을 침략한 페르시아 군대에 그 농부는 또 살해당했고 인도 총독이 페르시아 왕에게 다이아몬드를 넘겼다고 하고요. 이 호프 다이아몬드를 페르시아 왕에게 넘긴 인도 총독은 도적의 무리에 의해 또 살해당하고 페르시아 왕 또한 반란군에게 암살당했다고 합니다. 오백 년 뒤에 힌두교 승려가 이 다이아몬드를 훔치려다가 발각되어서 고문당해서 죽고 십칠 세기에 프랑스 보석상이 입수하여서 루이 십사 세에게 헌상합니다. 루이 십사 세는 천연두에 걸려서 사망을 했고 그의 애첩 몽테스팡 부인은 이 다이아몬드를 착용하고 난 뒤에 미신에 빠져서 미쳐버렸다고 합니다. 또 이 호프 다이아몬드는 무도회를 가져갔던 국무장관 니콜라 역시 실각된 후 처형됐다고 합니다. 루이 십오 세를 통해 이 다이아몬드를 잠시 소유하고 있던 마리 앙뜨네와트는 단두대에서 처형을 했고 마리 앙뜨네와트에게 종종 이 다이아몬드를 빌렸던 귀족들 역시 프랑스 혁명에 의해서 살해되었다고 합니다. 이 프랑스 귀족들만 해도 여러 명이 죽었고 이 다이아몬드야말로 이 프랑스 혁명의 가장 숨은 공로자가 아닐까요? 대단한데? 근데 이 호프 다이아몬드의 저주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프랑스를 거쳐 러시아로 가는 이 호프 다이아몬드는 러시아 귀족 이반 카니토프스키가 입수하여 애첩에게 주었지만 애첩을 살해하고 자기도 자살했다고 합니다. 이후 네덜란드의 세공사 손에 들어갔지만 그 아들이 훔쳤는데 아들이 훔치니까 아버지가 <laughs> 너무 귀한 다이아몬드가 없어졌으니까 자살했나 보다. 천팔백삼십 년 경매장에 돌연 출현하여 아일랜드 은행가 헨리 필립 호프에 의해 낙찰이 되어서 이 이름이 지금의 호프 다이아몬드 이름을 얻게 됐다고 합니다. 자식이 없던 헨리 필립 호프는 조카인 헨리 토마스 호프한테 전해줬다고 하고요. 이후에 헨리 토마스 호프는 경마장에서 낙마해서 즉사했다고 합니다. 그의 부인과 은행 역시 파산을 했고요. 이후에 천구백팔 년 터키 오스만 제국의 마지막 군주 압둘 하미드 이 세가 소유했다가 수비아 왕비에게 주었고, 수비아 왕비를 칼로 찔러 죽이고 본인 또한 일 년 뒤에 폐위되어 정신 이상 증세를 일으키고 십 년 뒤 오스만 제국은 멸망했다고 합니다. 슬픈 사연입니다. <laughs> 이후 터키 다이아몬드 수집가 하비드 베이 손에 들어갔지만 이 역시 그분은 익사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네드 백린이 사들였고 그의 아내에게 선물을 했지만 그 후 아들 빈센트 백린이 교통사고로 사망을 하고 본인과 아내 역시 정치적인 부정사건에 휘말려서 사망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 호프 다이아몬드를 소유한 것은 뉴욕 보석상 해리 윈스턴인데, 이때쯤 이 호프 다이아몬드의 악명이 널리 퍼져 있었던 터라 미국 스미소니안 박물관에 오히려 돈까지 주면서 기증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호프 다이아몬드는 십 초에 한 번씩 자동으로 돌아가는 장치까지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더 이상의 저주를 막자 하는 어떤 의미가 아닐까요? 과연 이 선진국다운 <laughs> 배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마 미국에서도 이 박물관에서 십 초 이상 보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 배려를 해준 게 아닐까 싶은데, 우리도 반짝반짝해서 보여주는 걸로. 여기까지가 사 대 피의 다이아몬드인데 이렇게 쭉 보시면 이 네 가지 다이아몬드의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하나만 소유해도 왕조가 몰락하고 즉사하고 사망하고 살해당하고 이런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는데, 이 피의 다이아몬드 네 개를 모두 가진 분이 계십니다. 바로 마리 앙뚜네와트. 이분 대단하네요. 야, 이쯤 되면은 그렇게 비참하게 죽지 않았다면 도리어 이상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유럽의 사 대 피의 다이아몬드 소개해드렸는데 재미있으셨나요? 저도 이거 이렇게 영상 보면서 깜짝 놀랐네요. 정말 받는 사람이 모두 다 죽었고 살해당했고 처형당했고 즉사했다는, 무시무시하기도 하고 과연 다이아몬드가 가지고 싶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그래도 크면 좋지 않을까? 누가 만약에 이런 다이아몬드를 준다면 가지고 싶으실까요? 사연이 많은 보석인 만큼 이 내려오는 이야기거리가 굉장히 많은데 백 퍼센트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 얘기들은 어떤 재미난 얘기로 들어보시고 유럽에 이런 보석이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이아몬드는 큰 게 좋잖아요. 큰 거, 큰 거. 또 궁금한 사항 댓글로 쭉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이아언니 스태프들이 일일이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